할렐루야. 다윗교구 백지숙 권사입니다. 저는 믿음이 좋으신 어머님을 따라다니며 교회에서 유년부, 중고등부, 대학부를 보냈습니다. 요즘에는 젊은이들이 해외 단기 선교를 많이 나가는데 제가 학교 다니던 60년대만 해도 여름방학, 겨울방학이 되면 주로 지방의 농촌교회를 찾아다니며 어려운 교회의 일들을 도와주고 전도를 도와주는 국내 전도 여행을 많이 했었습니다. 교회 생활과 국내 전도 여행에 열심을 내며 신나게 신앙생활을 했던 것이 기억이 납니다. 그러던 중 저는 결혼을 하게 되었는데 남편은 8남매 중 장남이었습니다. 남편도 시댁도 모두 불신앙 상태로 제가 교회 다니는 것을 싫어하고 1년에 제사를 몇 번씩 지내셨습니다. 저의 친정어머니는 제사는 우상숭배라고 하시면서 이웃이 가지고 온 고사떡도 저희들에게 먹이지 않으셨던 분이셨습니다. 그런데 시부모님이 돌아가시면 그 많은 제사를 제가 다 받아서 지내야 할 분위기여서 늘 걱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마음속으로 늘 안타까워하고 있었는데 하나님은 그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셨습니다. 교직에 계시던 시아버님께서 어느 날 간암에 걸리셔서 치료를 받게 되셨는데 같은 교직에 계시던 선생님이 사모님이 서대문 순복음교회 집사님이셔서 저희 아버님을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꾸준히 전도하시고 복음을 말씀해 주시기 시작했습니다. 교장 선생님, 예수님 믿으시고 구원받으시고 천국 가셔야죠 하시며 시댁 근처에 계시는 구역장님을 연결시켜 주셨는데 그분도 매일 찾아오셔서 말씀을 전하시고 함께 기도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끈질긴 기도와 관심 속에서 저희 시아버님은 하나님을 영접하셨고 구원받으시고 천국에 가시게 되었습니다. 장례식도 순복음교회에서 오셔서 은혜 가운데 치르게 되었고 그 다음 중 자녀들은 모두 서대문 순복음교회의 등록교인이 되었습니다. 그때부터 저는 주님의 은혜로 신앙생활을 회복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던 중 친구가 어느 날 미국으로 이민을 가면서 자기 집을 사달라고 해서 봉천동으로 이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 이사가 하나님이 저에게 큰 계획이 계셨던 것을 저는 몰랐습니다. 처음 그 교구 성령대망회에 참석을 했는데 전도사님과 조장님과 구역장님이 새 구역장을 임명해야 되는데 일꾼이 없어 보내달라고 그동안 합심하여서 많은 기도를 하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집사님을 보내주셨다고 하시면서 기뻐하시며 그 자리에서 구역장 임명을 하셨습니다. 저에게는 내 가정을 구역 식구로 맡겨주셨는데 모두들 봉천동 달동네 아주 어려운 가정들이었습니다. 한 가정은 엄마가 척추암 환자로 거동도 못하고 고등학교 다니는 두 자녀와 살고 있었고, 또 한 가정은 남편이 신병이 들어서 집에 있었고, 또 한 가정은 일용직이어서 겨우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사는 그런 힘들고 어려운 그런 구역이었습니다. 심방을 가면 방이 얼마나 차가운지 그냥 앉을 수가 없어서 꿇어 앉아야만 하는 그런 곳이어서 그때 제가 무릎을 꿇는 것을 배웠습니다. 평소 내성적이었던 저는 그때부터 울며 부르짖었습니다. 하나님, 저는 도저히 감당할 수가 없어요. 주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제발 시킬 사람을 시키세요. 그리고 저에게 능력을 주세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매달려 부르짖었던 저에게 정말로 응답하셨습니다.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고 없는 것을 있게 만드시는 능력의 하나님을 체험하게 하셨습니다. 감당할 수 없을 때, 감당할 수 없는 어려운 일을 당할 때 금식하게 하셨고, 철야 예배, 새벽 예배로 부르짖고 기도할 때 하나님은 해결해 주시고 축복으로 임하셨습니다. 구역장의 직분을 감당하면서 저를 하나하나 바꾸어 가시기 시작하셨습니다. 한 가정 한 가정을 돌보다 보니 어느덧 20년이 지나 그동안 구역장 조장으로 지내며 절대로 할 수 없었던 저에게 주님은 감당할 수 있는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곳으로 이사하게 되어 한세 교인이 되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때부터인가 나이가 들면서 불면증이 심해져서 새벽 예배에 참석하지 못하게 되었고, 그것이 항상 마음의 부담이 되었는데 교회에서 120명 새벽 기도 용사를 모집한다는 것입니다. 새벽 예배를 통해서 한세교회에 성령의 불을 붙여 부흥하자고 하시는데 그것이 저에게는 더 큰 부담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러던 중 교구장님께서 새벽 예배 120명 지원 작정서를 주시면 쓰라고 하시기에 저는 불면증 때문에 할 수가 없어요 하고 말씀드렸는데 교구장님이 믿음으로 하면 된다고 하시기에 그래, 한번 해보자, 시작해보자 하는 믿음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작정서를 내었습니다. 그런데 정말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얼마 전까지 새벽 두세 시까지 잠을 못 이루어 수면제를 먹고 자던 저였는데 새벽 예배 120명 기도 용사에 작정하고 나서 11시면 그냥 잠들게 하시고 새벽 4시 20분이면 깨워서 새벽 예배에 참석할 수 있게 하셨습니다. 처음에는 이게 우연이겠지, 긴장해서 그렇겠지 하고 생각했는데 한 달, 두 달 계속되니 참 좋으신 하나님께서 치료해 주셨다는 것을 알고 감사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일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담대히 선포하고 행하면 하나님이 반드시 이루어 주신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빌립보서 말씀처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이제 이 말씀을 붙잡고 더욱 기도하려고 합니다. 끈질긴 영혼 구원의 수고 속에서 구원의 열매를 체험케 하시고 120명 새벽 기도의 용사에 순종했을 때 치유를 행하신 좋으신 하나님께 이 모든 영광을 돌려드립니다.